이번 시간에는 두려워할 외입니다. 두려워할 외. 밭전이죠. 분석을 하면요. 하나 일입니다. 그 다음 맨 아래쪽이 죽을 인입니다. 옥편에는 한자가 없습니다. 한자 사랑이 지정한 한자입니다. 옥편에는 없으니까요. 두려울 외자는 풀이는 해야 되고 한자가 없으니까 한자 사랑이 지정한 글자입니다. 죽을 인입니다. 밭에 하나의 곡식이라도 죽을까봐 두렵다는 얘기죠. 옛날에는 제초제, 농약 등이 발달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하나가 죽게 되면은 전부가 죽을 확률이 상당히 높았죠. 그러니까 두렵다는 얘기입니다. 밭에 하나의 하나라도 죽을까봐 두려웠다. 두려워할 외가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농약이나 제초제 따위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한 폭이라도 죽게 되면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전체가 어, 뭡니까? 전체가 어, 소멸되는 경우가 있죠. 많았겠죠. 그래서 두렵다는 얘기입니다. 두려워할 외가 되겠습니다.